안녕하세요. 이번에 뮤지컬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로미오 역을 맡게 된 뮤지컬 배우 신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줄리엣 역할을 맡게 된 뮤지컬 배우 이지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름은 오정석이고요. 이번에 뮤지컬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로미오 역할 민희 형이랑 더블을 맡게 된 오정석이라고 합니다.
어, 처음에 뮤지컬 로미오와 줄리엣의 오디션장에 갔었습니다. 그런데 정말 오디션이 다 끝난 다음에 사정이 있어서 스케줄이 밀려가지고 겨우겨우 마지막에 정리하고 있는데 도착을 했습니다. 그런데 마침 그때 정리하는 도중에 어떻게 캐스팅이 확정이 돼서 다른 어떤 배역들보다도 정말 어, 배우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역할이 또 로미오와 줄리엣의 로미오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번 작품에 대한 열의나 어, 이번 작품을 선택하게 된 동기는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년 동안 학업을 하다 보니까 학업에 열중하느라 이 년 동안 공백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번 작품에 대한 욕심하고 뭐 열의가 엄청납니다. 그래서 부상도 많이 입고 음, 지금 뭐 여러모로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저도 좀 극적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. 공개 오디션 때 제가 사정으로 인해서 오디션에 참여를 하지 못했는데 어, 우여곡절 끝에 다음날 오디션을 다시 보게 돼서 합격을 해서 이제 줄리엣을 맡게 되었고요. 연습을 임하는, 임했던 자세는 어, 그냥 아침마다 한 번도 눈을 뜨는 게 싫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한 번에 일어나서 연습 가는 길이 늘 즐겁고 그렇게 정말 즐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 들어오게 된 거는 며칠 조금 다른 배우들에 비해서 며칠 좀 늦게 합류를 하긴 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합류를 어떻게 하다가 우연치 않게 하게 됐습니다. 근데 뭐 즐겁게 작업했던 것 같고요. 연습 기간이나 뭐, 뭐 좀 짧긴 했지만 그래도 배우들끼리 다 화합해가지고 이렇게 공연을 올리게 된 것 같습니다.
그 말씀 그대로 난 신민이 아닌 로미오가 될게요. <laughs> 어, 여러분 <laughs> 어, 관객 여러분 꼭 찾아오셔서 저랑 진실한 사랑의 맹세를 나누는 것입니다. 꼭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형적인 틀에 갇혀있는 작품이라기보다 보다 더 입체적인 캐릭터들을 표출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작품이에요. 그래서 어, 전형적인 그런 캐릭터라기보다는 좀 더 새로운 그런 로미오와 줄리엣이 탄생하지 않을까, 그런 점에 좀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뮤지컬 로미오와 줄리엣이나 뭐 연극 로미오와 줄리엣이 창작으로 많이 이제 여러 극단이나 컴퍼니에서 하고 있는, 있는 작품인데 어, 기존에 있는 라이센스 작품보다 좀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장점이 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배우들이 좀 자유롭게 연기하고 노래할 수 있는 부분이 다른 작품보다는 좀 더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러 오시면 좀 독특하고 실험적이긴 하지만 뭐 나름대로 그 안에서의 재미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